떡볶이 투어를 한번 해볼까 싶거든요. 근데 맛있어. 밖에서 먹을 줄 몰랐네.
짠, 떡 보실래요?
떡이 엄청 커요. 왕 크죠, 왕.
왕 크니까 왕 맛있겠다.
콧물 나와. 나 그렇게 심각하게 매운 정도는 아닌 것 같... 맵네.
하나 일 순위 꼽자면 오늘 먹었던 떡. 나도.
Good morning.
빵 잘 잤어? <laughs> 엎드려. 오쭈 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저희 집 view를 또 보여드릴게요. 짜라란. 오늘 날씨 미쳤다. 와. 근데 안에서 봐서 그렇겠지만 밖에는 엄청 덥겠지? 아, 귀여워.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디를 가냐면요, 현주 언니랑 떡볶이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제가 오늘도 언니를 데리러 가야 됩니다. 차를 한 대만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제 제가 운전을 할 수 있으니까 언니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편하다면서. 이제 빨리 준비하고 언니 만나러 가야지. 오늘은 좀 떡볶이 투어를 한번 해볼까 싶거든요. 부산 분들은 알 수도 있는데 타 지역 분들은 부산의 떡볶이 맛집이 궁금할 수도 있고 조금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먹어본 데도 있고 궁금한 데도 있거든요. 매운 떡볶이 집이 있는데 옛날부터 먹어보고 싶었지만 갈 기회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가볼까, 언니랑 한번 도전해볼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렌즈를 먼저 끼고 시작을 해볼게요. 렌즈를 먼저 끼고, 렌즈를 끼니까 이제야 좀 사람 같네. 좀 초췌한 게 없어졌죠? 여러분, 이제 화장을 한번 해볼 건데요. 여름이 되니까 땀 때문에 이제 나가기 전에 화장이 엄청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특히나 이제 피부 화장, 여름에 맞게 무겁지도 않으면서 또 건조하지 않은 그런 쿠션을 찾게 되는데, 제가 요즘에 너무 잘 쓰고 있는 쿠션이 있거든요. 근데 이 쿠션이 얼굴에 딱 밀착되고 여름에 딱 쓰기 좋은 그런 쿠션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여름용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요 코스노리의 플러핏 쿠션인데요. 제가 지금 악궁장치 때문에 발음이 좀 안 되네. 플러, 플러핏 쿠션입니다. 이 쿠션이 여름에 진짜 딱 쓰기 좋은 쿠션이거든요. 이제 안에 파우더가 얼굴에 오일리함을 싹 잡아줘가지고 가볍게 딱 밀착이 되는 그런 원리인데 답답하지 않고 딱 산뜻하게 마무리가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제 얇게 발리면은 커버력이 걱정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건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이제 모공이나 잡티, 홍조 같은 거는 이제 커버가 딱 되니까 더 잘 써지는 것 같아요. 일단 손등에 먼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맑고 생기 있는 톤인데 시간이 지나도 darkening이 없어서 좋았어요. 이렇게 피부에 착 밀착되는 느낌입니다. 이렇게 손등의 핏줄도 자연스럽게 커버가 되는 느낌이에요.
플러피 쿠션이 세 가지 컬러가 있으니까 자기한테 맞는 컬러를 바르면 더 좋을 것 같고 저는 공일 아이보리 컬러를 바르겠습니다. 피부 화장할 때 커버는 되지만 좀 자연스럽게 피부가 연출이 되는 그런 쿠션을 원한단 말이죠. 이게 딱 자연스럽고 딱 실키하게 표현이 돼서 좋더라고요. 일단 반만 한번 발라볼게요. 피부 화장 같은 거를 일단은 이렇게 얼굴에 따라서 쑥쑥 쓸듯이 발라주잖아요. 그럼 모공이 좀 더 커버가 잘 되더라고요. 그냥 코 옆에 또 이렇게 쓸듯이 딱 발라줍니다. 일단 반만 발라볼게요. 지금 여, 여기랑 여기 뾰루지가 한번 났어가지고 자국이 있거든요. 이런 자국들. 짜잔! 이렇게 반을 먼저 <laughs> 발랐는데요. 어머, 어머나. 여드름 자국 같은 거는 좀 가볍게 이렇게 커버가 되고 홍조 같은 것도 보이죠? 붉은 이런 붉은기 같은 것도 딱 가려주고 이게 지속력도 좋고 darkening도 없는 편이라서 진짜 여름에 데일리 쿠션 찾고 있다면 완전 추천! 어때? <laughs> 이제 마저 반도 한번 발라볼게요. 아, 요새 다크서클이 너무 잘 보여가지고 큰일이네. 이게 나이가 들면서 뭔가 눈 밑에가 점점 어두워지고 있는 느낌이에요. 어때요? 좀 딱 자연스럽게 연출이 된 것 같나요? 홍조 같은 것도 다 가려지고 잡티나 뭐 여드름 자국 같은 것도 잘 가려줍니다. 가볍게 딱 밀착되면서 커버력은 괜찮아가지고 제가 요새 데일리로 너무 잘 쓰고 있는 쿠션. 그럼 일단 화장을 마무리 한번 해보겠어. 눈썹도 그려야 되고 오늘은 좀 매운 걸 먹으니까 좀 흘러내리지 않게 화장해보자. 눈썹을 생성을 해야겠어. 눈썹이 생겼어요. <laughs> 음. 귀여워 유시빵. 여러분, 저 나갈 준비 끝냈습니다. 피부 표현도 너무 잘 됐죠? 예쁘죠? 오늘 머리 또 볶아봤는데 어때요? 아까 그 사람 어디 갔어? 그 사람 어디 갔어요? 아무튼 여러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플러피 쿠션 이제 팔월 한 달간 올리브영에서 기획 세트로 만나볼 수 있는데 바로 요 핑구 기획 세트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코스노리의 그 베스트셀러들을 구매를 하면 다양한 굿즈들을 증정을 해주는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요 쿠션은 핑구 파우치, 리필, 그리고 스티커 이렇게 증정이 된다고 해요. 올리브영 오프라인이랑 온라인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 그래서 데일리로 쿠션 사용하고 싶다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지구님들을 위해서 코스노리에서 또 이벤트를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제 영상을 보고 댓글로 기대평만 남겨주셔도 열 분을 선정해서 어, 쿠션을 선물로 드린다고 하니까 참고해주시고 제품 구매 후 구글 폼 작성해서 남겨주시면은 전원에게 또 선물을 주신다고 하시니까 더 자세한 거는 더보기란 참고해서 참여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맛있는 떡볶이를 먹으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화이팅! 여러분, 저 차 탔고요. 짜잔, 저 요거 달았어요. 맥세이프 거치대 고속 충전도 되는 걸로 제가 사가지고 달았습니다. 역시 여기 있어야 편해. 티맵이 지원이 안 돼가지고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티맵 보려고 달았어. 자, 그러면 언니 데리러 출발을 해보자! 오, 여러분 오늘 날씨 진짜 좋습니다. 여기서부터 길을 알아가지고 카메라에 켰어요. 저 이제 운전할 때 마음의 여유가 좀 생겼달까요? <laughs> 아, 오늘 주말이라서 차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언니랑 떡볶이 먹으러 가는데 거기 유명해서 웨이팅 있는 거 아니야? 언니 만났어요.
아잉. 지우가 데리러 오니까 완전 좋구만.
출발해봅시다. 와, 지금 빨간 떡볶이 먹으러 왔는데 사람 진짜 많아요. 진짜 빨간 떡볶이.
딱 이름 그대로네.
어, 어, 저 물떡 있어요?
없어.
없어요.
떡볶이만 먹을 거야?
네.
네.
삼천오백 원이야?
맛있겠는데? 나가자.
근데 맛있어. 밖에서 먹을 줄 몰랐네.
아, 근데 여름에는 이거 진짜 밖에서 못 먹겠다.
응, 쌀떡이라.
쌀떡인가?
어, 쌀떡.
음, 쫄깃쫄깃하다.
아, 맛있는데 근데 너무 더워가지고.
입맛이 사라지나?
아니, 아니.
그러면.
빨리 먹고 가고 싶다.
아, 뭔 말인지 알겠어.
너무 더워서. 음, 빨개 엄청. 진짜 빨간 떡볶이.
음. 돈가스 같은 것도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엄마.
음, 소스 너무 맛있다.
이게 뭐부터 확장.
아,
이거 주소 이걸로 해야겠다.
어.
이게 올라가는 날에는.
다음 떡볶이 먹으러 갈게요.
아, 먹으니까 더 먹고 싶은데?
그러니까 빨간 떡볶이 평 맵지 않고 좀 달달한 시장 떡볶이 맛?
아, 지금 좀 땀이 나고 있는 것 같은데? 코로나에서 먹으면 진짜 집에서 먹으면 진짜 죽이겠다.
아,
주차하다 차 박을 뻔한 유지우 씨. <laughs> 여기가 진짜 좁거든요? 진짜 좁은데 자기 혼자 막 으 혼자 이러는 거예요. <laughs> 내가 왜 뭔데 뭔데? 그러니까 아씨 차 박을 뻔했다 이러면서.
아찔했다고.
자, 이제 상국이네. 떡볶이 비주얼은 아까 거기보다 좀 덜 걸쭉하네, 맞지?
어, 이거 떡 엄청 크다.
그니까.
튀김 먹을 거야?
조금만 먹을까? 가격은 여기.
참고하세요.
떡볶이가 여기는 오천 원이네, 이 인분에.
응.
거기는 아까 삼천오백 원이었다, 이거 맞지?
어, 가격 좀 있다.
이렇게 이 층, 일 층에 자리 있고 이 층도 있네요. 오, 좋은데? 너무 추울라나? 봄, 가을에는 아까 빨간 떡볶이 그냥 앞에서 먹을 수 있다. 왜냐 맛있기 때문에 진짜.
여름에는 안에서 먹어야 돼. 자, 저희는 이렇게 시켰고요. 튀김은 이제 새우튀김, 고추튀김, 오징어튀김, 그리고 물떡을 시켰거든요. 물떡 모르시는 분들 은근 많을 듯.
경상도에 있는 건가? 일단 서울 쪽에는 물떡 없는 걸로 알고 있어.
경상도에 있지 않나? 어, 서울 쪽에서는 물떡을 잘 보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맛있다고요, 이거.
먹어볼까요?
먹어봅시다. 짠, 떡 보실래요? 떡이 엄청 커요. 왕 크죠, 왕.
왕 크니까 왕 맛있겠다.
<laughs>
아, 빨간 떡볶이보다 훨씬 맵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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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다. 더, 또, 탕탕?
조금 더 탱탱하다?
이라 해야 되나?
어.
뭔가 거기는 진짜 뭔가 말랑말랑하고 쫀쫀한 느낌이었는데.
말랑말랑하고 입에 그냥 금방 나온 떡같이 탱탱한 느낌?
맞아, 맞아. 음. 이게 더 단 거 같지 않아?
아, 단맛 난 거, 응.
음, 더 달고 더 맵다. 둘 중에 어디가 언니 스타일이야?
둘 중에 한 군데 고르라면 나는 빨간 떡볶이.
나도. 여기도 나쁘진 않은데.
응, 이것도 맛없는 건 아니야.
음.
근데 약간 떡볶이 소스가 나는 계속 그 떡꼬치가 생각난다? 떡꼬치.
아, 인정, 인정.
<coughs> 이것도 쌀떡이야?
응, 쌀떡 같은데?
나 밀떡 쌀떡 구분을 잘 못하거든.
쌀떡인데 밀이 살짝 섞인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음,
이제 양념이랑 먹어야지. 근데 튀김옷이 엄청나게 두껍네요. 난 너무 두꺼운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밀가루잖아.
맞지? 오늘, 오늘 화장 잘 먹었네.
화장 잘 먹었대요. 쿠션을 내가 또 좋은 걸 썼다 해.
내가 최근에 본 네 모습 중에서, 아, 이때까지 본 네 모습 중에서 제일 잘 먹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진짜 잘 먹었다, 근데.
진짜? 약간 떡볶이 먹으면서 땀 흘렸는데도.
쿠션 뭔데? 쿠션 뭔데, 좀 보게.
쿠션 한번 보여줄까? 여러분 이거 진짜 짜고 친 거 아니에요? <laughs> 코스노리 거.
음! 나 코스노리 알아. 내가 썼었어. 이거 좋다. 이거 약간 뽀용뽀용하게 먹는 느낌이다, 이거. 맞지?
어, 약간 그런 느낌.
응.
여름에 쓰기 좋다.
그니까.
기름 잡아주는 느낌.
어어어. 유분기를 확 잡아주더라고.
아, 오늘 진짜 너무 덥다, 진짜.
약간 진짜, 어. 그니까. 약간 매트라 살짝 뽀용뽀용한 쿠션을 발라야 돼. 너무 글로시한 거 바르면 얼굴 난리 난다.
어, 이거 녹지?
어.
와, 물떡.
물떡이 질리지?
물떡 지키죠? 먹방 유튜버 같나?
어, 오늘 좀 약간 먹방 유튜버스럽네.
<laughs>
어때?
완전 쫀쫀. 여기가 약간 잘 안 퍼지게 만드나 봐.
응, 응. 난 푹 담가져 있던 떡 좋아해.
나도 떡 많이 퍼진 거.
응.
근데 매떡도 먹으러 가야 되는데. 먹을 수 있겠나? 그건 진짜 맛만 보게. 그것도 엄청 맵대.
그거는 서서 먹는 건가, 거기도?
그래도 앉아서 먹을 수 있어.
음, 가보자. 시간도 남네.
응.
나는 꿀. 니 그때 시험 먹었었다, 이가.
이건 그냥 사주자.
응. 내가 사주지. 칼로리 몇이야?
칼로리 하나에 한 이백 얼마, 삼백 얼마 되지 않겠어?
한 삼백 얼마일 것 같다. 호떡, 호떡 칼로리.
어.
자, 배부르다 하면서 지금 또 호떡 이렇게 또. <laughs> 근데 여기 호떡은 맛있지, 맞지?
기름을 많이 익혀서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그건 맞지? 신발도 기름에 들어가면 맛있다는데.
신발이요?
어, 모르나?
나는 신발 빼고 다 먹는다 이건 아닌데.
아니다.
몰라.
신발도 기름에 튀김 맛있다 이런 건.
아, 뭐, 아니 뭐가 중요해?
아, 뭐 중요하나? 그래. <laughs> 아, 오늘 진짜 머리랑 화장이랑 진짜 뭔가 딱 이쁘다, 야. 어. 오늘 날이네. 오늘 좀 멀리 어디 나가야겠네.
오늘 저녁에 민지 만난다.
민지 말고 딴 거 뭐 없나? <laughs> 자, 지유의 첫 드라이브 스루. 여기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디카페인 두 잔이야.
아이스 아메리카노 디카페인으로 두 잔이요.
네네.
오른쪽으로 좀 붙여. 으, 아, 여기 넓은 편이네. 어.
아, 나 여기 너무 왼쪽에만 붙어가지고.
그러니까 오른쪽 니 지금 너무 여유롭다, 야. 됐다. 여기서 나온다. 뒤로 가, 조금. 아, 됐다. 어. 어. 이렇게 칠함 안 하고 옆으로 여기 골목으로 딱 들어와야 돼요. 저희도 못 찾았는데 건너편 아저씨가 여기로 <laughs> 들어가라 해서.
진짜 여기 나 와서 먹어보고 싶어.
아, 진짜? 여기 얼마 맛있는지 한번 보자.
고주다.
어, 와.
아, 매떡만 먹어볼까?
그래?
매떡에 빙수?
빙수 맛있긴 하겠네.
와, 매운 냄새가 확 나는데. 범일동 매떡 드디어 먹어볼게요. 여기는 더 걸쭉하고 제가 좋아하는 양배추가 들어있어요.
일 인분에.
근데 이거 칠천 원이더라? 일 인분에?
어, 봤어.
점점 오른다 가격이 이천 원씩?
어, 맞네. 어, 맞네?
<laughs>
대박. 아, 이거 진짜 옛날 빙수인데?
근데 매울 때 한 입씩 먹어라.
어, 그거 찍어보자. 팥빙수 들어봐.
<laughs> 아, 이거? 이거, 이거 말하는 거지?
오, 나 잘 찍은 것 같아.
보자.
아닌가? 사진 진짜 잘 찍은 것 같다.
잘 나왔나? 인정. 먹어보자.
음, 그거 매운데?
계속 먹어봐야 할 것 같아. 그 정도라고? 내가 매운 걸 잘 못 느끼나?
바로 팥빙수 먹어야겠다.
맵긴 매운데 그렇게 심각하게 매운 정도는 아닌 것 같... 맵네. 점점 온다.
음.
오, 맵다.
오늘, 오늘.
어.
네가 한 템포 늦게 오네.
오, 달달함도 거의 없다.
근데 콧물 나와.
고춧가루랑 후추만 맛이 많이 나. 죽어보자 느낌은 아닌데.
아, 난 진짜 매워.
아, 맵, 맵네.
맵다니까?
힘들어 보이는데, 언니야?
진짜 힘들다. 이거 팥빙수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응. 인정.
와.
인정합니다. 맵습니다.
음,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 여기 꼭 와야겠다.
음.
약간 이렇게 뭔가 고춧가루랑 후추 같은 게 둥둥 떠 있는 게 다 보여. 맞지?
음, 후추 같다.
응. 그리고 약간 그냥 떡볶이 양념은 좀 걸쭉한 느낌이잖아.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막 고춧가루가 안 보이는 느낌.
고춧가루 안 보이는 느낌?
어. 그러니까 원래 떡볶이.
그냥 국물 떡볶이 같은 느낌이라면 이거는 약간 좀 조림에 가까운 고춧가루 많이 넣어서
어. 아, 그런 건가? 그냥 고춧가루 국물. 이게 맞나?
고춧가루 국물이야.
<laughs> 몰라, 이거 표현을 못하겠다, 야.
그러니까 아무튼 음, 음, 음.
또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다들?
걸쭉하게 뭐 그런 느낌입니다.
무슨. 아, 쟤 못 먹겠는데, 나?
억지로 먹지 마.
아니 만약에 이거 첫 번째로 왔다? 속 아파가지고 아무것도 못 먹었을 때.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너무 맛이 세니까 다른 거 먹어도 약간 밍밍하게 느껴졌었지.
어.
밍밍. 난 소신발언 하나 해도 돼? 음식이 이렇게 매운 거는 못 즐기겠어.
아, 그건 막 나도 마찬가지야. 매운 거 진짜 좋아했을 때는 이런 거 찾으러 먹으러 다녔거든?
응. 나이가 드니까 맵고 자극적인 걸 좀 덜 찾게 된다, 얘가.
찾아서. 어. 어. 적당히 매워야지, 맞지?
응.
그 맛을 엄청 잘 느낄 수가 있는 것 같다.
음, 그럴만해. 그리고 매운 거 계속 먹다 보면 는다, 얘가.
어, 맞아, 맞아. 아, 요즘 매운 거 너무 안 먹었다. 다이어트 한다고, 와.
나도 이제 해야 된다.
니 어디 가나?
흠뻑쇼 간다, 싸이 흠뻑쇼.
응? 누구랑?
민지랑 해줘.
또 삼총사 뭉치나? 그래야 또 난리 나겠는데?
<laughs> 삼총사? 삼총사 뭉, 뭉쳐야지, 오랜만에. 아우, 나 그만 먹어야겠다. 속 아프다.
난 너무 매워서 떡 하나랑 양배추 두 개 먹었다? <laughs> 떡 니가 다 먹은 거지?
그런 거 같네. 잘 먹었습니다, 오늘. 같은 부산이지만 세 군데 다 다른 맛이다.
하나 일 순위 꼽자면 오늘 먹은 떡볶이.
빨간 떡볶이.
나도. <laughs>
<laughs> 말랑말랑하게 딱 씹기도 편하고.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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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 약간 댕댕 짬짬 <laughs> 이런 느낌이야.
뭔 줄 알겠다.
이를 딱 물면 갑자기 냐 이런 느낌.
아, 뭔지 알겠다, 뭔지 알겠다.
냐 <laughs>
<laughs> 그렇게 말해도 야, 다 알아듣겠노?
맞죠, 맞죠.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않나?
<laughs> 맞아, 맞아. 제가 지금 지우폰으로 아버지한테 전화를 걸어서 지우인 척 할 건데 아버지가 알아보냐 눈치채나 눈치 안 채냐를 한번 시험을 해보겠습니다.
예. 이거 알 것 같기도 하고.
어, 뭐, 경기야.
아, 아버지 뭐해요?
그냥 텔 보고 있지.
뭐 하나 싶어서 전화했지.
아, 안부 전화네.
에, 안부 전화지.
그니 더운데 어찌 지내는데.
식빵이 산책시키면서 잘 지내고 있어.
아, 그래.
예.
그래, 뭐, 시간 나가도 한번 놀러 온나?
아, 놀러 갈까요? 언니야는 요즘 안 와요?
아, 한 번도 안 왔는데.
아, 진짜?
아, 아,
언, 아버지, 근데 나 누구인 것 같아요?
이제 좋게 나아질라 하는데. 그래도 저 김성재는 뭐해야 된다, 뭐지?
아, 진짜. 아니, 아버지, 나 지금 누구인 것 같아요?
어?
나 누군 것 같아? 누구야?
경기지, 경, 경기지.
나 현주인데. <laughs>
현주라, 우리 같이 있나?
에, 아, 아버지 내 목소리도 못 알아봐요.
목소리 좀 이상하더라.
<laughs> 이제 와서? 놀러 갈게요, 아버지.
아, 아, 아,
아, 아버지 약 먹, 약 먹었어? 에이.
알았어요.
어.
쉬어요. 아버지 못 알아보네.
진짜 웃기네. 그러니까. 아니 이거. 여러분, 저 오늘도 떡볶이 먹으러 갑니다. 오늘은 민지랑 유명한 다리집 한번 먹으러 가볼 거고, 거기 말고 제가 영도에 진짜 가보고 싶은 떡볶이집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휴무일을 확인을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문을, 문을 닫았더라고요. 다음에 한번 놀러가서 먹어보도록 하고, 오늘은 다리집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카메라 챙겼고 빵이 간식 하나 주, 주고 갈 거고, 네, 그러면 저는 나가보도록 할게요. 공주 안에 갔다 올게.
귀여워.
음, 맛있겠는데? 그러니까 맛있어 보인다. 그래서 여기 어묵이 없다. 다른 데는 다 어묵 있었거든? 먹고 싶으면 그냥 이거 찍어 먹어야 되겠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라.
어제와 다르게 조금 편하게 왔습니다. 어제 좀 꿈이 좀 한도 초과여가지고. <laughs> 항아리 접수요?
광안리 접수하셨거든요.
<laughs> 이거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맛있겠죠, 여러분?
왕크다 왕커.
그냥 일단 크게 한 입 먹어볼게요. 음, 어제 먹었던 것들보다 제일 달다.
진짜?
제일 달고 떡도 엄청 부드럽네.
그래서 다리집인가?
아, 달아서 다리집이야? <laughs> 뭔가 떡의 식감은 여기가 제일 좋, 좋다, 나는. 약간 고추장 맛도 많이 나고 그렇게 맵지도 않은 느낌인데. 아니, 어제 매떡 먹으러 갔거든. 진짜 맵더라. 처음에 안 매운 줄 알았거든? 언니는 엄청 맵다고 계속 헥헥거리고 있고. 근데 나중에 오더라.
약간 얘 거기도 약간
근데 식사용은 아니야, 내가 봤을 때.
간식?
음. 식사로 먹으면 배 난리 난다. 음, 떡볶이에 어묵이 없는 게 좀 아쉽다. 만두. 음.
먹방 하는 사람 같네.
먹방 유튜버 같나? 어제도 언니랑 그 얘기했거든.
이제 먹방 쪽으로도 뭐 섭렵하는 거야?
<laughs> 아, 먹방 한번 찍어볼까요, 여러분? 사실 얼마 먹지도 못했는데.
원래 먹지 못해 완전.
<laughs> 떡이 엄청 부드러워졌네.
떡 엄청 커.
음, 배부른데 왜 잘 들어가냐? <laughs> 요새 왜 이렇게 입맛이 좋은지 모르겠다.
행복해서 그래.
행복하지?